자, 이백사십삼 번. Late하고 lately는 아, A부터 해야 되겠구나. 자, 여기에서는 지금 앞에 and가 있지. 이것도 and는 해석을 하면서 A and B를 찾아봐야 될 텐데, 자, 보니까 several other experienced lawyer occasionally dropped in. 몇몇 다른 경험 많은 변호사들이 때때로 drop in 하면은 방문하였다 라는 뜻입니다. 자, 목적으로 사용됐네요. 보기 위해서. How she was doing. 그녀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즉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 그리고는 도움을 제공하기 위해. 얘하고 연결되겠다. 해석으로 찾는 게 제일 편하고 그 이제 구조적으로 또 찾는 방법이 있어요. 의미상의 주어 해가지고 lawyer냐 아니면 그녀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는 게 있는데 여기서는 해석으로 이쪽에 연결하는 게 제일 낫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lately는 최근에라는 뜻이고 아, 이거는 그래서 to offer야. Late는 늦은, 늦게라는 뜻이죠. 그러면은 그녀의 문제점이 뭐야? 그녀는 최근에 최근에 많은 잠을 가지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잠이 잘 안 온다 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여기는 to wear고 이거는 의문사 to부정사 표현이에요. 자, 나는 걱정합니다. 무엇을 입을지에 대해서. 의문사 to부정사, 의문사 동사 해야 할지라고 해석해 주죠.